자, 그럼 이쯤에서 오늘의 이 맛있는 제품을 만드신 우리 장본인이시죠? 우리 새싹 이든의 새싹의 신, 새싹의 그 신의 조물주와 같으신 분입니다.
그렇죠.
새싹의 아버지, 우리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그렇죠.
네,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네.
아, 덥네요.
<laughs> 네,
<laughs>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저는 안개가 키운 새싹이라는 회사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김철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 너무 이렇게 만나뵙게서 반가운데요.
네.
그렇습니다.
확실히 비건 환경을 다 생각하신 분이라고 그런지 인상부터가 벌써 딱 아시죠? 너무나 인자하게 생기셨어요, 대표님 자체가.
맞습니다.
정말요?
네. 아, 네.
그리고 정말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대표님들이 직접 방송에 나오시는 경우가 되게 드물거든요.
네, 그쵸.
왜냐면 정말 이렇게 나오신 데는요, 여러분, 이 제품에 정말 자신 있지 않는 한 잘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대표님 자신 있으십니까, 오늘 제품?
네.
자신 있습니다!
오, 네.
와! <laughs> 야,
마치 대선을 앞두고 마치 이렇게 공약을 하시는 분처럼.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정말 궁금한 게 저희가 아까 많은 분들이 땅콩 새싹이 뭐예요?
네.
좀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뭐지?
이 땅콩 새싹, 하필이면 하고 많은 새싹 중에 왜 땅콩 새싹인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제가 지금까지 스마트팜을 운영하면서
네네.
네.
여러 작물들을 키워봤습니다.
네.
예를 들어 보리새싹, 알파스파싹, 무순 여러 가지 키워봤는데 이런 음료를 만들 수 있는 형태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다른 새싹은 안 돼요. 그러니까 땅콩 새싹만이 유일하게 콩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게끔 그런 맛을 낼 수 있는 음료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보리싹 새싹을 가지고서 갈았다.
오.
이런 식물성 단백질 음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네.
땅콩만이 유일하게 영양학적으로도 그렇고 기능성적으로도 그렇고 이런 맛을 낼 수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땅콩 새싹에 더 주력을 했던 거고요.
오.
네.
네.
예, 예.
그렇군요.
오.
예, 예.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땅콩 새싹만이 정말 유일한 그런 좋은 음료를 만드는데 정말 좋은 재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 우유 못 드시는
예.
그러니까.
분들 있잖아요.
맞아요.
제가 지금 이걸 보니까요, 제가 이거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네.
예민 보스라서 보면은 여러분 칼슘이 12%예요.
맞아요.
저는 이런 그 건강 음료를 본 적이 없어요.
네.
칼슘이 12%에다가 단백질 들어있죠, 식이섬유 들어있죠.
오.
게다가 이런 거는요, 단맛 내려고 당류가 높은 경우가 많은데 당류가 7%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오.
이러면은 거의 완전 식품이라고 불리는 우유의 대체 식품이라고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 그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맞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동물성 단백질 대비 식물성 단백질 시장으로 저희가 진입한 이유가 있거든요.
네.
네.
아하.
잘 아시는 것처럼 환경적인 이슈가 가장 크죠.
맞아요.
아시는 것처럼 동물성 단백질을 만들 때에 그 메탄가스라든가 환경 오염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미 데이터가 실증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 음. 음.
대신에 식물성으로 갔을 때의 그 동물성 단백질 대비 성을 갔을 때의 어떤 사용 면적이라든가 생산량이라든가 실제 그 메탄가스 대비 얼마나 적게 되는지 그런 것들은 이미 다 데이터가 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식물성 소재로 가는 게 맞고요.
오.
네.
네.
그리고 어떤 유당불내증하고 별개로 오히려 거꾸로 이 음료를 마시면은 어떤 배변 활동이 더 좋으실 겁니다.
네.
왜냐하면 식이섬유라든가 기타 영양 성분들이 꼭 인체에 필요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네.
맞습니다.
어떤 그런 쪽으로 속이 편하다는 의견들이 많은 분들이 계속 말씀하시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꼭 어떤 게 좋다 나쁘다 그런 걸 떠나서 저희 음료 자체는 어떤 그런 이렇게 섭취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그런
와.
네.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그런 건강입니다.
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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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에 들어간 성분 중에 정말 좋은 성분들이 정말 많이 들어갔는데, 네, 아까 그 제가 얼핏 그런 레스베라트롤,
너무 많아요.
아,
요게 그 레드와인에 들어가 있는 성분 중에 하나라고 들었는데, 요거를 어떻게 집어넣을 생각을, 요 성분 어떻게 여기에 같이 입히실 생각을
예, 예. 예.
음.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아, 원래는 제가 이제 레스베라트롤 성분 때문에 맨 처음에는 땅콩 새싹을 하게 된 계기가 되긴 했어요.
네. 네.
그게 지표 성분이기 때문에.
오.
왜냐면 그 French paradox라고 해서
네. 네.
음.
그 미국 사람하고 프랑스 사람이랑 이제 같이 비교 평가를 한 그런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런데 프랑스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처럼 똑같이 고지방 식이를 함에도 불구하고 미국 사람들은 뚱뚱한 사람들이 많은데 프랑스 사람들은 그에 대비해서 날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음. 날씬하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미국의 그 하버드 대학교의 그 싱클레어 박사라는 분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파악을 하시고 논문을 발표하신 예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와인 속에 있는 폴리페놀 중에서 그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그런 이렇게 French paradox로 해서 훨씬 더 그런 어떤 비만에 어떤 영향을 준다.
음. 네. 어.
그래 미국 사람 대비 프랑스
어.
오.
사람들이 그만큼 고지방 식이를 함에도 불구하고 날씬한 분들이 많다.
오.
그리고 더 오래 수명이 오래 산다.
오.
그런 걸 갖다가 와인 속에 있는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바로 그것이다 라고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오. <gasps> 오, 일종의 이제 항산화 효과도 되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다이어트에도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음.
예,
또 음료다 보니까 이왕이면은 우리 아이들한테도 건강 음료로 이런 걸 좀 챙겨주면 좋겠다.
예, 예,
그리고 우리 어르신분들도 좀 건강식으로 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거로도 이렇게 한 끼 간편하게 드실 수 있게 요거 좀 챙겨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
예, 예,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그 설문조사 같은 거를 보면요.
그러니까요. 네.
아, 설문조사가 아니라 그 관찰과 뭐 실험조사 같은 걸 보면요.
네. 네.
한국의 50대, 60대 분들의 단백질 섭취량이 그렇게 낮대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렇다고 어른분들 고기 드시기 쉽나요? 이 같은 거 좀 어렵잖아요.
이가 흔치 않죠.
근데 여러분 단백질까지 들어있고 게다가 칼슘까지 들어있으니까 어른한테도 너무 좋고 자라나는 우리 유아 애들한테도 너무 좋을 수밖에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 어. 그러니까요. 어. 맞습니다.
네.
아까 저희가 이제 살짝 대표님한테 여쭤보니까 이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일단 대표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냉장고에서 이걸 하나 딱 꺼내서 이렇게 드시고 하루를 시작하신대요.
음.
그렇게 든든하시다고 하시는데 그렇게 드셔도 되고, 만약에 이제 나는 좀 찬 걸 못 먹겠다 하시는 분이라면 요거 이제 컵에다 따라서 렌즈에다 살짝만 미지근하게 데워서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럼 대표님, 저는 이제 이 제품을 좀 우리 대표님께서 만드시게 된 그 계기나 배경이 좀 궁금하거든요.
예.
네.
저는 원래는 농업 전문가는 아닌데요.
네.
네.
원래 공대 출신이고, 하지만 땅속 세계에 좀 관심이 있었어갖고 미생물을 알게 되고, 미생물 하다 보니까 이제 미네랄까지 알게 되고, 미네랄 알다 보니까
네. 네.
네.
작물 재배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시스템을 또 설계를 하게 됐고, 거기에서 여러
네.
그러시구나.
가지 작물들을 재배 테스트했었는데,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대중성 있는 제품으로 가기 위해서 작물들을 많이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네.
네.
테스트한 결과 이 땅콩 새싹이 그런 유일하게 다른 새싹하고는 다르게 콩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음료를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네. 오.
네.
오.
또 이제 땅콩 새싹만이 갖고 있는 특성 때문에
그렇군요.
네.
이걸 갖다 어떤 추출 방법에 따라서 다이어트 소재라든가 이제 대중화된 제품들로 만들 수 있는 소재이기도 합니다.
네.
예, 예.
그렇군요. 자, 그런 면에서 저희가 오늘 더 기대를 많이 하시고 지금 질문 달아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은데요. 질문에 하나씩 좀 대표님이 대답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자, 지금 보니까 우리 뭐 많은 분들이 마셔보고 싶네요.
네.
뭐 우유처럼 유당이 들어있어요? 라고 하는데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네, 아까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네, 유당 불내증 있으신 분도 맛있게 안심하고 드시면 좋고요.
예.
자, 꼬니님께서 배분할 때 좋다니 바로 구매합니다. <laughs> 네, 그러신가 봐요.
힘드신가 봐요, 요즘. 네.
네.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많은 분들께서 배변 활동이 좋다라고 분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 그렇죠. 맞아. 그럴 것 같아요.
네.
포테이토 칩스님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아까 얘기하셨는데, 맞아요. 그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까 레드와인 그 성분이 우리 프랑스 사람들이 많이 또 고지방식을 함에도 불구하고 날씬한 이유를 거기서 또 이제 따와갖고 요거 땅콩, 우리 새싹 땅콩도 마찬가지로 그 성분이 똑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같이 넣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아, 벌써 파이어님이 벌써 주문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네. 아우, 네.
3개나.
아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파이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세 팩으로, 세 박스로 들어오시면 더 할인율이 24%로 올라가시니까 세 박스로 들어오시는 걸 좀 권장드립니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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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초코큐님이 죽 같은 걸까요?
네.
하셨는데 우리 질감은 죽 정도는 아니고, 그쵸?
예.
죽전은 전혀 아니죠.
예, 그러니까 묽은 걸쭉한 음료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왜 두유처럼, 두유 중에도 되게 걸쭉한 두유가 있잖아요.
네.
걸쭉한 아주 진한 두유처럼 걸쭉한 질감의 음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쵸.
죽같이 그 정도로 걸쭉하진 않아요.
그쵸. 그리고 단맛은 어느 정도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
당류가 7%입니다.
네.
당류가 진짜 7g 정도, 진짜 7% 정도이기 때문에 여러분 은은한 건강한 단맛 있죠?
네.
딱 진짜 우리 왜 그 단호박 짰을 때 그 은은한 단맛 같은 그런 느낌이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이어트에 도움 될까요? 라고 큐동님이 얘기하셨는데 대표님.
맞습니다. 일단 칼로리가 너무 낮아갖고요.
네.
예.
네, 64칼로리밖에 되지 않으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그리고 살에 민감하신 분들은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나종현님 저 질문에 좀 답변해 주시죠.
예.
대표님.
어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어느 정도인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이거는
하루에
네.
식품이기 때문에요.
네.
네, 네.
많이 드시면 들수록 좋은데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참고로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이게 또 가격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laughs> 아침에 하루 아니면 아침 저녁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 하루.
그러시군요. 일단은 그렇게 지금 권장량을 얘기해 주셨고요. 자, 배송 오늘 가능한가요?
맞아요.
얘기하셨는데,
예.
네.
자, 일단은 오늘 지금 바로 주문하시는 분들 바로 오늘 배송이 되니까, 그렇죠.
배송 가능하십니다.
빠르시면 내일 받으실 수 있고요.
맞습니다.
자, 네.
그리고 단호박 사서 손질하는 거 힘든데 하셨어요. 맞아요. 그거 무겁고 또 큰 거 잘라야 되고 그거 들고 또 계단 올라야 되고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 고민 저희 대표님이 다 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쵸.
그냥 주문만 하시면 됩니다.
자, 초코큐님 저 답변에 좀 해주실까요?
네.
식사 대용으로 가능할 거라 하셨는데 아침 굶고 다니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그분들 식사 대용으로 좀 추천해도 되겠죠?
대용으로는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걸 마셨다고 해서 아우 배불러 그런 건 아니지만요.
네.
약간 포만감이 있고 다이어트 하실 때 그냥 굶으면서 하는 게 아니고 이걸 드시면 공복에 드시면은 약간 포만감과 참 내가 음료를 마셨구나 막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완전 식사 대용까지는 아니지만
네.
네.
드시면 도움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
네. 우리 대표님께서 아주 명쾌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잘해주셨는데 우리 대표님 또 아까 저희한테 또 앞으로의 또 장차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제품들을 연구 개발하시는 그런 것까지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좀 저희 시청자분들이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좀 해주시죠.
네. 네.
예. 이 땅싹이요.
네.
보시면은 이게 뿌리에는 소야사포닌이 풍부하고요.
네.
배추에는 그런 아미노산이 풍부하고요. 자엽은 레스베라트롤 성분의 고소한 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쓴맛, 단맛, 고소한 맛 세 가지 맛이 다 나거든요.
네.
이러한 소재를 어떻게 추출하느냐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다음에 나올 거는 이제 다이어트 소재에 대한 제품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고, 이 추출 형태에 따라서 워낙 또 이게 흡수율이 되게 좋거든요.
네.
그래서 향후에는 어떤 화장품 소재 쪽으로도 지금 연구 개발을 좀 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네. 네. 진짜 이 땅콩새싹을 직접 대표님이 직접 그 공장에서 HACCP 시설을 갖춘 공장에서 직접 재배하고 기른 그 새싹을 가져오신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까 여쭤봤더니 생으로도 그냥 먹어도 될 정도로 여러분들 정말 귀한 아주 제대로 우리 대표님의 그 기술을 입혀서 만든 음료니까 여러분들 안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굶고 다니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의 영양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대표님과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한번 저희 이제 퇴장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싹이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새싹도 화이팅!
예.
네.
파이팅!
아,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우리, 네, 우리 대표님. 네, 인상도 너무 좋으신 우리 대표님이시라 워낙 진짜, 예, 믿음이 갑니다.
확실히 예, 담당하고 계시는 분이 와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확실히 더 믿음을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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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저도 우리 워낙 비건 환경까지 다 생각해서 모든 걸 다 압축한 바로 그 기술이 여기에 담아 있는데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만큼 여러분들도 요거를 좀 한번 드셔보시면 이런 또 새로운 맛이 이런 땅콩새싹만의 이런 맛이 또 중독성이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음. 맞아요.